네, 감독님.
일단 그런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마음이 좀 아프고요. 그리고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래서 좀 유감 표현을 좀 하고 싶고, 그리고 트리거와 연계성은 저는 사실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이 트리거 속에 어떤 총이 등장하는 인물들은 어떤 총을 잡게 되는 사연이나 어떤 그 결과를 보시면 어제 일어났던 그 일과는 전혀 다른 접근과 다른 방식으로 어떤 결과를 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좀 가슴 아픈 사연은 사연대로 좀 그 사건은 그렇게 좀 두고 작품은 작품대로 좀 이렇게 좀 구분이 명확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그렇다면 감독님 이 작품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어떤 의미, 좀 어떤 메시지를 좀 주고 싶으신지 궁금해요.
결과적으로는 지금 우리 사회의 되게 뜨거운 분위기를 속에 누군가가 이용하고 이러면서 이 이야기는 진행이 되는데, 트리거가 하고 싶은 말은 결국은 그건 것 같아요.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조금 더 이해하고 어떤 아까 제가 말씀 키워드 공감이라 했는데, 트리거에서 총을 잡는 그런 캐릭터들을 보면서 공감하면 결국에는 우리는 저런 선택을 하면 안 된다. 그런 쪽으로 조금 기울이 되지 않을까, 그리고 그런 식으로 좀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